자, 로그아웃 기능 구현합니다. 요 레이아웃에 요 로고랑 sign up 있잖아요. 그죠? 자, 여기에다가 로그아웃 하나 넣어주시고요. Members 로그아웃 이라고 어, <clears throat> 유알엘 등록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어, 한가운데 로그아웃이 생겨요. 이게 현재 저희가 flex를 이 세 개를 flex를 justify between으로 줬기 때문에 이 세 개가 똑같은 간격으로 벌어지는 거죠. 근데 나는 이 로그아웃이랑 sign up 얘는 좀 붙이고 싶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것, 이런 거를 이제 flex를 많이 써보면서 감을 익히셔야 돼요. 내가 로고는 왼쪽에 붙여놓은 상태에서 이 로그아웃이랑 sign up만 붙여놓고 싶다. 얘네 둘만. 그러면 얘네 둘을 묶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묶으면은 얘랑 얘만 between 적용을 받겠죠. 그래서 얘가 제일 왼쪽으로 가고 얘네 둘은 제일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얘네 뭐 간격이 좀 붙어 있어서 보기 힘들면은 이제 여기다가 또 flex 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갭을 한 오 정도 주시는 거예요. 사. 그럼 얘네 둘이 이제 얘네 둘만 벌어지겠죠. 얘네 둘만. 뭐 이 간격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갭 크기로 정하시면 됩니다. 여튼 뭐 이제 flex는 중요하다. 우리가 디자인을, 디자인은 못하더라도 배치는 할 수 있어야 되니까 flex를 꼭 공부하시기 바라고. 자, 이제 요거 눌렀을 때 로그아웃 되면 되죠. 그러면은 members 로그아웃으로 보내면 되는데, 우리가 지금 또 시큐리티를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세션에 저장을 할 땐 시큐리티로 저장을 했는데, 세션에서 없앨 때 내가 임의로, 임의로 내가 코드를 작성해서 없애면은 뭔가 시큐리티를 거쳐서 시큐리티가 해주는 작업이 누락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로그인, 로그아웃도 직접 만들지 않고 여기다 세팅을 합니다.
자, 요것도 이제 찾으면 나오는데, 자, 제가 일단은 작성해서 올려드릴게요. 자, 로그아웃 필터 하나 넣으시고, 이 로그아웃 요청은 이 필터가 체크한 다음에 어, 얘가 설정한 값으로 진행되게 하겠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 포맷 자체는 다 비슷해요. 여기다가 로그아웃을 처리하는 객체 하나 만들어서 받아줍니다. 점 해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여기서 로그아웃 request matcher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로그아웃을 하고 싶은 유알엘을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보통 이제 점 다음에 이렇게 라인을 바꾸는 게 관례입니다. 아까 우리가 members 로그아웃 이렇게 하기로 했죠? 자, 근데 요거는 이제 문법적으로 그냥 이렇게 문자열만 넣으시면 안 되고 로그아웃 같은 경우는, 경우는 new ant path 요, 요런 걸 한번 감싸줘야 돼요. 이런 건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invalidate 에이치티티피 session이라는 거를 true로 해주시면은 스프링 시큐리티가 세션을 초기화해줘요. 자, 그 다음에 로그아웃이 성공했을 때 이렇게 성공했을 때 로그아웃 하고 난 다음 어디로 갈 것이냐, 그래서 어, 목적지를 정할 수도 있어요. 이런 옵션들을 설정을 하시면 되는데 당연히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죠. 검색을 하거나 지피티한테 물어보셔서 하시면 된다. 저도 외워서 하지 않습니다. 계속 찾아보면서 해요. 이런 걸 외우는 거는 음, 바보 같은 짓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로그가 잘 되는지 볼게요. 네, 이제 요거 눌렀을 때 로그인 화면, 그 로그인 화면으로 가면 됩니다. 이제 로그아웃을 했기 때문에 다시 들어가려고 해도 안 들어가져요. 로그인을 해야만 들어가지고요. 참고로 이제 로그인 할 때는 로그인, 그러니까 로그아웃 했을 때는 이게 사라져야 되잖아요. 요거 유아이 처리하는 거는 중요한 건 아니니까 나중에 할게요.